여기 맛집어때요? 전국 어디 지역이든 병천순대라는 상호를 한 번씩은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정작 그런데 병천이 어디 지역인지도 모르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저희는 천안 병천순대거리의 3대장 중 한 곳인 박순자아우내 순대국밥집을 갔어요. 다른 청아집, 충남집 순대 말고 왜 박순자아우내 순대국밥집에 갔냐고요? 추석 당일에 박순자아우내 순대국밥집만 문을 열었거든요. 역시 병천순대거리의 3대장이란 타이틀에 걸맞게 웨이팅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오전 11시 10분에 천안을 도착하였는데도 40분 정도의 웨이팅이 필요했어요. 저희는 순대국밥과 모듬 순대 한 접시를 주문했어요. 우선 순대국밥은 진한 육수가 특징이었어요. 기호에 맞게 다대기, 새우젓, 들깨, 후추 등으로 2차 제조를 해먹을 수도 있었어요. 개인적으로는 순대국밥이 맛이 없는 거는 아니었지만 3대장이라고는 하기엔 조금 아쉬운 맛이 있었어요. 하지만 김치들이 맛이 있어서 김치랑 먹으니 조금 더 맛있어졌어요. 그리고 모듬 순대는 정말 맛이 있었어요. 개인적으로 순대나 내장도 맛은 있었지만 와 맛있다 할 정도는 아니었는데 수육이 정말 너무 야들야들하고 맛이 있었어요. 이곳은 천안 병천순대거리에 위치한 박순자아우내순대 본점입니다. 특급 맛집, 일류 맛집, 일반 맛집 중 제 주관적 평가는 일반 맛집입니다. 다음에 나머지 두 곳도 방문해서 리뷰 남겨드릴게요. 기대해주세요.